오늘 서울 조카 결혼식에 왔습니다. 우리 조카 너무 잘생겼죠? 아, 너무 잘생겼다. 누구 조카인지. 아직 시기 남았어요. 시간이. 화환도 엄청 들어오네요. 역시 사업가의 아들은 결혼하니까 대단하네요. 현직이 새신랑 축하해.
감사합니다.
축하해. 고모 지금 찍고 있어.
아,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축하해.
나 여기 꽃 달아야 돼가지고 일단 들고.
<laughs> 꽃 달아야 돼? 어. 엄마 앉을 데 없어?
앉을 데 없어?
오빠, 엄마 좀 데리고 가. 어. 화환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요. 어? 뭐, 아니, 할게.